삼월 이십이일 월요일 아침 예배 가운데 나오신 여러분들 환영하고 어, 축복합니다. 지난 간밤에도 지키신 하나님, 그리고 지금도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는 하나님, 또 우리를 말씀으로 새롭게 하실 그 하나님 우리가 찬양하며 주님 앞에 함께 나아가기 원합니다. 함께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우리의 왕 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 우리 왕이여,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소서. 보좌로 주여 임하사 찬양을 받아 주소서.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예수 우리 왕이여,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소서. 보좌로 주여 임하사 찬양을 받아 주소서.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 우리 한 번 더 찬양합니다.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예수 하나님의, 예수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 예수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 예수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 아름다운 그 이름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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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 예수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 예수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 아름다운 그 이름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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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 예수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 예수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 아름다운 그 이름 예수. 하나님, 오늘도 우리 가운데 이 하루를 허락하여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하루는 우리가 한 번도 걸어보지 않은 우리의 인생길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어떠한 일이 펼쳐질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아는 것은 우리의 삶 가운데 오늘도 주님께서 함께 하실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그 믿음의 눈으로 주님을 바라보며 주의 말씀을 기다리고 도우시는 주님의 손길을 기다립니다. 우리 가운데 오셔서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을 주님 올려받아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오 장 십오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삼월 이십이일 월요일 본문이고요. 사무엘상 이십오 장 십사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저와 여러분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이십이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인들 가운데 하나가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에게 말하여 이르되 다윗이 우리 주인에게 문안하러 광야에서 전령들을 보냈거늘 주인이 그들을 모욕하였나이다. 우리가 들에 있어 그들과 상종할 동안에 그 사람들이 우리를 매우 선대하였으므로 우리가 다치거나 잃은 것이 없었으니 우리가 양을 지키는 동안에 그들이 우리와 함께 있어 밤낮 우리에게 담이 되었음이라. 그런즉 이제 당신은 어떻게 할지를 알아 생각하실지니 이는 다윗이 우리 주인과 주인의 온 집을 해하기로 결정하였음이니이다. 주인은 불량한 사람이라 더불어 말할 수 없나이다 하는지라. 아비가일이 급히 떡 이백 덩이와 포도주 두 가죽 부대와 잡아서 요리한 양 다섯 마리와 볶은 곡식 다섯 스아와 건포도 백 송이와 무화과 뭉치 이백 개를 가져다가 나귀들에게 싣고 소년들에게 이르되 나를 앞서가라. 나는 너희 뒤에 가리라 하고 그의 남편 나발에게는 말하지 아니하니라. 아비가일이 나귀를 타고 산 호젓한 곳을 따라 내려가더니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자기에게로 마주 내려오는 것을 만나니라. 다윗이 이미 말하기를 내가 이 자의 소유물을 광야에서 지켜 그 모든 것을 하나도 손실이 없게 한 것이 진실로 허사라. 그가 악으로 나의 선을 갚는도다. 함께 읽습니다. 내가 그에게 속한 모든 남자 가운데 한 사람이라도 아침까지 남겨두면 하나님은 다윗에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아멘.
어제 우리가 말씀을 함께 나누지는 못했지만 오늘 말씀은 어제의 본문과 연결이 되는 말씀입니다. 사울을 살려주고 또 자비를 베풀었던 이 다윗이 이제 계속해서 엔게디 광야 가운데 머물고 있을 때 자신의 든든한 후원자가 되었던 이 사무엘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다윗은 굉장히 슬펐을 거예요. 그리고 의지할 곳이 되어 주었던 이 사무엘이 죽었다는 소식을 들으면서 아마 한편으로는 또 마음 가운데 두려움이 더욱더 커졌을 것입니다. 그래서였는지 이 다윗은 사울을 피해서 그가 머물고 있었던 이 엔게디 광야에서 더욱더 남쪽으로 피신을 하게 되는데, 바란 광야라고 하는 곳에 가서 이제 몸을 숨기게 됩니다. 그곳에 다윗과 또 그의 일행이 머무는 동안 그곳에서 다윗은 이 나발이라고 하는 사람을 만나게 되는데, 나발은 굉장한 부자였습니다. 양 삼천 마리 그리고 염소 천 마리라고 하는 그런 어마어마한 규모로 이 목축을 하고 있는 사람이었고, 성경은 그가 완고하고 또 행실이 악한 사람이었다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 본문 삼 절의 말씀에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가 또 얼마나 이렇게 악하고 또 어리석은 사람이었는지 다윗이 그에게 음식을 청했던 그 사건을 통해서도 고스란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도 내용이 이어지니까 오늘 어제 우리가 함께 나누지 못한 그 내용은 오늘 반문을, 아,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십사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우리 십사 절입니다. 시작. 하인들 가운데 하나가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에게 말하 이르되 다윗이 우리 주인에게 문안하러 광야에서 전령들을 보냈거늘 주인이 그들을 모욕하였나이다. 나발은 굉장히 어리석고 완고하고 또 악한 사람이었지만 그의 아내는 굉장히 지혜롭고 또 아름다운 유능한 사람이었다고 성경은 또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바란광야에 머물고 있던 이 다윗이 나발이 양털을 깎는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사람들을 보내서 나발에게 이제 음식을 달라고 요청을 하죠. 그런데 우리가 이 모습을 보면서 다윗이 그 나발에게 음식을 요청을 했을 때 나발이 다윗을 모욕하면서 이런 지하에 이 다윗의 요청을 거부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뭐 내가 가지고 있는 내 음식을 거절하는 게 뭐가 그리 큰 문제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오늘 말씀 우리가 잘 묵상해 보면 다윗에게는 그러한 요청을 할 만한 충분한 이유가 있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이스라엘에서 양털을 깎는 날은, 고대 근동 지방에서는 이 양털을 깎는 날이 마치 우리가 그 추수하는 때와 같이 굉장히 큰 축제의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마치 이제 곡식을 수확하는 것처럼 이 양털을 깎으면서 그 풍성한 수확을 기뻐하고, 또 마을 사람들, 뭐 그때는 가난한 사람들, 어린아이들 할 것 없이 우리가 다 초청해서 그 기쁨을 함께 나누는 것처럼 양털을 깎는, 깎는 날도 그런 축제와 같은 날이었기 때문에 다윗은 나발에게 그러한 기쁨을 함께 나누도록 또 음식을 요청했던 것이죠. 뭐 뿐만 아니라 다윗이 나발에게 이러한 음식을 요청했던 이유는 나발이 광야에서 이 수많은 양떼들 또 염소를 칠 때 다윗과 그의 일행들이 이 나발의 양떼를 보호해 주었다는 사실입니다. 광야에는 아주 약탈하는 그런 강도와 같은 사람들이 더러 있었기 때문에 그들 가운데서 나발이, 아, 다윗이 지금 나발의 재산을 보호해 주고, 그랬기 때문에 다윗은 당연히 적절한 사례로서 나발에게 음식을 요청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나발은 그러한 상황을 무시하고 또 관례를 따르지 않고 다윗을 모욕하면서 음식을 거절했던 것이죠. 다윗을 얼마나 모욕했던지 이 아비가일에게 이 사건을 전하는 이 하인의 말을 통해서도 이 나발의 어리석음이 그대로 드러나 있습니다. 십오 절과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우리가 들에 있어 그들과 상종할 동안에 다윗의 무리들을 만나, 만나서 어울렸을 때 그 사람들이 우리를 매우 선대하였다. 그리고 우리가 다치거나 잃은 것이 없었는데 그 이유는 우리가 양을 지키는 동안에 그들이 우리와 함께 있어서 밤낮 우리에게 담이 되어 주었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이 담이라고 하는 것은 이 성벽이라고 하는 의미를 또 갖고 있어요. 성벽과도 같이 자신의 무리와 자신의 재산들을 다윗과 그의 일행들이 지켜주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얼마나 정성을 다해서 정말 성심성의껏 그를, 그들을 지켜주었는지 이 하인의 표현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나발은 고마움은 고사하고 적절한 사례를 해야만 하는 그러한 관례와 상식을 무시하고 다윗을 이 거지나 또 무례한처럼 대하면서 다윗의 요구를 거절한 거예요.
사실 생각해보면 이 성벽처럼 나발을 보호해 주어야 했던 사람은 다윗이 아니라 사울이었습니다. 그런데 사울은 지금 오직 이 다윗을 잡기에만 몰두하고 있어서 자신이 왕으로서 행해야 되는 그러한 일들은 하지 못하고 뒷전에 남겨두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고, 오히려 다윗이 백성들의 안위를 지키고 보호하면서 이 왕의 역할을 하고 있었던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다윗의 선대함과 또 다윗이 하고 있는 이 일들, 왕이 행해야 하는 그러한 일들을 다윗이 행하고 있는 이것을 하인이 이야기하는 것을 보면 이 하인뿐만 아니라 굉장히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질적인 이스라엘의 왕으로 이미 다윗을 인정하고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나발은 뭐 이러한 것들은 꿈에도 생각하지 못하고 오직 자신의 재산 그리고 자신의 욕심만을 생각하면서 다윗을 모욕했던 것입니다. 이 나발의 모습이 얼마나 어리석고 또 답답해 보입니까? 하지만 생각해보면 이 나발의 모습이 또한 우리 안에 있는 것을 솔직하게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도 인생을 살아가면서 많은 사람들의 도움을 받고 살아가기도 하지만 정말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에게 담이 되어주시고 또 성벽이 되어주셔서 우리를 매 순간순간마다 지키시고 보호해 주시고, 또 우리가 찬양했던 것처럼 주님께서 우리의 왕이 되셔서 그렇게 우리를 다스리시고 또 지켜주시고 계시는데, 마치 우리는 우리가 잘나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는 것처럼, 또 내가 능력이 많아서 성공하고 있는 것처럼 착각하면서 우리 자신이 왕처럼 왕이 되어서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나발의 모습을 보면서 그의 안에 있는 어리석음과 또 완고함 또 교만이 제 안에도 있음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지켜주시지 않으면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는 그러한 존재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왕이 되어주시고 또 왕으로 우리와 함께 하셔서 백성된 우리를 지켜주시기 때문에 오늘 하루 지금 이 순간 우리가 주님을 예배할 수 있고 우리 하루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의 왕 되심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또 선포하면서 우리에게 베푸셨던 그 모든 은혜를 기억하고 찬양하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 그리고 우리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시편 백삼 편에서 그렇게 노래하고 있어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베푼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우리가 주님 앞에 감사하며 또 주님을 찬양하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십팔 절부터 마지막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은 이러한 나발의 모습과는 달리 굉장히 지혜롭게 행하는, 그래서 이 글을 읽고 묵상하고 있는 우리의 마음을 또 편안하게 하는 그런 아비가일의 모습, 그의 지혜로운 행동의 모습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정말 어리석은 나발과는 달리 이 나발에게 지혜로운 아내가 있었다는 것은 굉장히 축복이고 다행스러운 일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다윗이 화가 나서 나발의 온 가족을 해하려고 한다는 그러한 하인의 급박한 소식을 들은 이 아비가일은 정말 분주하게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십팔 절을 보면 이 아비가일이 준비했던 일들이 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비가일이 급히 떡 이백 덩이와 그리고 포도주 두 가죽 부대, 그리고 양 다섯 마리를 잡아서 요리를 하고 또 준비하죠. 그리고 볶은 곡식 다섯 스아, 우리 그 생명의 삶에도 잘 설명이 되어 있지만 이 스아는 약 칠 점 삼 리터, 그래서 이 다섯 스아는 삼십육 점 오 리터, 굉장히 많은 양의 또 곡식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건포도 백송이 또 무화과 뭉치 이백 개를 가져다가 나귀를 싣고 나귀에 싣고 이제 다윗에게로 향합니다. 아비가일이 짧은 시간에 이러한 굉장히 많은 음식들을 일사천리로 준비할 수 있었던 그런 모습을 보면 그녀가 굉장히 유능하고 또 지혜로운 사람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십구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음식을 싣고 이제 다윗에게로 향하는데 남편 나발에게는 이야기하지 않고 먼저 다윗에게로 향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마도 남편 나발에게 이것을 이야기했을 때 그가 반대할 것이 너무나 분명했고 또 그렇게 되면 시간이 지체해서 다윗이 자신의 가족들을 해할 수 있었기 때문에 아마 아비가일은 나발에게 먼저 이야기하지 않는 것을 선택하고 다윗에게로 향하, 향했던 것, 어, 것으로 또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 아비가일이 얼마나 지혜로운 사람이었나 이것을 보면 이 다윗을 만나서 이야기하는 어, 그러한 모습을 보면 또 아비가일의 지혜로움을 저희가 발견할 수 어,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과 이제 이어져서 앞으로 이틀 동안 이 아비가일에 관한 말씀을 또 묵상하게 될 텐데, 이제 이 아비가일이 다윗을 만나서 이야기하는 모습을 보면 굉장히 상대를 존중하면서도 지혜롭게 또 상황을 잘 판단할 수 있도록 돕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이러한 아비가일의 지혜는 자, 자기 자신과 또 자신의 가족뿐만 아니라 이 다윗을 어, 범죄함으로부터 지키게 되었던 그런 놀라운 지혜였음을 우리가 또 알 수 있습니다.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 말씀을 보면 어, 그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다윗이 이미 말하기를 내가 이자의 소유물을 광야에서 지켜 그 모든 것을 하나도 손실이 없게 한 것이 진실로 허사라. 내가 악으로 선을, 그가 악으로 나의 선을 갚는도다. 내가 그에게 속한 모든 남자 가운데 한 사람이라도 아침까지 남겨두면 하나님은 다윗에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지금 다윗이 아비가일의 이 나발의 모든 일족을 진멸하겠다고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보고 있습니다. 지금 다윗이 엄청난 분노에 휩싸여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비가일은 이 다윗이 엄청난 이 분노에 휩싸여서 무죄한 사람들을 죽일 수 있는, 그래서 그가 왕이 되었을 때 치명적인 오점으로 남거나 혹은 왕이 될 수 없을 수도 있는 그러한 상황을 막는 그러한 놀라운 일들을 그의 지혜로운 말과 행동으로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아비가일의 지혜가 저에게 있었으면 얼마나 좋을까라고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살아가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매일매일의 인생을 살아갈 때 우리에게는 얼마나 많은 지혜와 또한 믿음이 필요한지 모릅니다. 아비가일처럼 아비가일에게 주셨던 그 지혜가 우리 가운데 있으면 참 얼마나 좋을까. 그리고 얼마나 지혜롭게 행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을 끼치고 또 사람들을 살리고 그에게 하나님의 생명을 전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말씀을 통해서 묵상하면서 제 마음 가운데 한 가지 주님 앞에 간절한 기도의 제목이 아, 주님 앞에 드릴 수 있게 되었는데, 그 기도의 제목은 하나님 저에게도 아비가일에게 주셨던 그 지혜를 주십시오. 그리고 함께 예배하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지혜를 오늘 이 아침에 충만히 부어주십시오. 그래서 우리가 결정해야 될 일들, 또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역들, 또 우리의 모든 삶을 살아갈 때 아비가일처럼 많은 사람을 살리고 또 생명을 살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그러한 마음으로 주님과, 주님, 주님 앞에 함께 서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함께 같이 기도할 때 하나님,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왕 되심을 선포하며 그 믿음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비가일에게 주셨던 그 지혜를 우리 가운데 부어주셔서 나의 일터에서 나에게 맡겨진 일들을 행할 때에, 또 나의 자녀들을 양육할 때, 또 교회에서 나에게 맡겨진 사역들, 또 우리 다음 세대를 잘 섬길 때에 하나님 나에게 지혜를 주셔서 사람을 살리는 주님의 마음이, 그리고 주님의 말씀이 내 안에 풍성히 임하고 흘러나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함께 주님 앞에 기도함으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 또 한 번도 가보지 않은 우리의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에게는 믿음이 필요하고 또 주님께서 주신 지혜가 필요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왕이 되어 주셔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보호하고 계시는데, 하나님, 때로는 분주함 때문에, 때로는 우리의 어리석음 때문에 그 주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내 힘으로 살아가려고 발버둥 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나의 모든 삶, 우리의 모든 삶을 이 시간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왕 되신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시고 우리와 동행하여 주셔서 우리의 성벽과 같이 보호하시고 지키시는 그 은혜 가운데 품으시는 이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저에게 맡겨주신 삶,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하여 주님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하늘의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그 지혜를 어, 지혜가 부족하거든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신 하나님 앞에 구하라고 그 말씀하신 그 말씀을 의지하며 시간 주님 지혜를 구하오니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옵소서. 지혜롭게 행하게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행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이 아침에 우리의 왕 되신 주님을 향한 그 믿음과 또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지혜를 소망하며 구하며 나아갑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인생을 살아갈 때 우리의 왕 되신 주님이 우리를 성벽과도 같이 요새와도 같이 우리를 지키신다는 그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어서 낙심치 않게 하여 주시고 당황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담대히 믿음으로 우리에게 허락하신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우리가 주님으로부터 오는 그 지혜를 소망하며 나아갑니다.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 또 사역, 우리의 삶을 지혜롭게 살아낼 수 있도록 우리에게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가 지혜가 부족하거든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앞에 구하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을 의지하며 간절히 기도하오니 우리에게 이 시간 하늘의 지혜를 풍성히 부어 주셔서 영적인 돌파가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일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소망하며 모든 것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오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인도하심과 교통하심이 이제 왕 되신 주님을 신뢰함으로 그 믿음으로 또한 주님이 주신 지혜로 삶의 자리로 나아가는 주의 백성들 머리 머리 위에, 저들의 삶의 자리 위에, 저들의 가정 위에, 또 사람 살리는 교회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믿음으로 지혜로 승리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